어제 함께 살펴보셨듯이 나일강의 온 물들이 핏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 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애굽 땅의 사람들이 땅을 파가지고 물을 구했기 때문에 이 칠 일이라는 시간을, 꽤 긴 시간이죠. 그런데 이 시간을 버텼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께 항복하기 싫다는 것이죠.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경고의 말씀을 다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경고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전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 제사드리는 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이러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볼 때는 별일이 아닌 것 같지만 이 애굽의 바로의 입장에서는 아주 큰 일이었습니다. 먼저는 아주 큰 노동력을 잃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의 이 왕으로서의 체면을 구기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는 이것을 절대 어, 허락하지, 허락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하나님의 이 명령에 거부했다고 하는 것이 맞겠죠. 어, 거부했던 것입니다. 바로는 평생토록 누군가로부터 명령을 받았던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명령을 내리는 존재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존심이 상해서 견딜 수가 없었을 것이고 이러한 마음이 그를 더욱 완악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만심으로 똘똘 뭉쳐있던 이 바로가 거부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재앙은 애굽의 온 땅이 개구리로 뒤덮이는 재앙이었습니다. 결국 바로는 계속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했고 두 번째 재앙이 애굽 땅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아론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지팡이를 들고 온 시내와 강물과 모두에 손을 뻗쳤습니다. 그리고 이에 개구리가, 그곳에 있었던 개구리가 땅 위로 일제히 올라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바로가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그에게 속해 있던 요술사들을 명해가지고 개구리가 올라오도록 똑같은 일을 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해보겠다는 겁니다. 해보겠다. 여러분, 그것 뭐 성공했습니다. 개구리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신기한 기술이기는 하지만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는 눈속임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 보잘것없는 능력을 내세우면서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보였던 능력은 자신들에게 있어서는 아무런 쓸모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정작 필요한 능력이 어떤 능력입니까? 개구리가 나타나도록 하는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까? 아니면 개구리가 다시 물로 들어가가지고 사라지도록 하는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까? 두 번째, 그죠? 두 번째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이 재앙을 흉내내가지고 개구리가 물로 올라오는 것은 할 수 있었지만 그들이 그토록 바라던 개구리가 없어지는 것, 그 능력은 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개구리가 온 땅을 덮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살던 사람들, 그러니까 일반적인 백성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왕까지 모든 사람들이 일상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온 뭐 자신들이 생활하는 공간에서 개구리가 튀어나왔기 때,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밥을 먹으려고 하면은 이 밥그릇에서 튀어나오고, 음식을 만들려고 해도 거기서도 튀어나오고, 잠을 자려고 해도 침상에서도 개구리가 막 개구리들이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 절을 보시면은 개구리가 무수히 생겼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글거린다는 것입니다. 그냥 한 마리 두 마리 띄엄띄엄 있는 것이 아니라 막 밀집해가지고 우글거리는 그런 개구리들이 애굽 백성들의 삶의 전반에, 삶의 영역의 전반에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들이 힘들었겠습니까? 결국 바로는 하나님 앞에 항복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두 손을 들었던 것이지 진정한 의미에서의 항복은 아니었습니다. 어찌되었던 바로는 너무나 힘들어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도록 해줄 테니까 제발 이 개구리가 없어지도록 하나님께 구해라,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에 모세는 이 개구리가 언제 사라지기를 원하느냐, 이 바로 왕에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내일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개구리 재앙이 어쩌다 보니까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일어났다는 것을 확실히 각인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만약 시기를 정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바로가 이야기하겠습니까? 뭐 사라질 때가 되었으니까 사라졌겠지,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그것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모세는 이렇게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응, 기도한 시간이 되자 애굽의 모든 개구리들이 집과 마당, 밭에서부터 나와가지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사람들은 이것을 무더기로 쌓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개구리 사체가 썩게 되는 것이죠. 냄새가 진동하게 되었습니다. 바로가 나라의 힘을 총동원해도 결코 할 수 없었던 일, 그 일이 개구리를 치우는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불가능한 일을 일시에 그냥 해결해 버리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애굽의 온 땅에 있던 개구리가 사라지게 되자 바로가 어떤 선택을 했겠습니까? 뭐 뻔하죠. 계속 마음을 완악하게 먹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가 했던 선택은 무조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또 무시하는 그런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가 내리는 선택이 하나님의 뜻을 계속 대적하는 선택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눈으로 보는 것은 어떤 그런 모습들이죠? 하나님의 권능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그런 현상들을 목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적으로 완악하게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선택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바로가 애굽을 대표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이 전면에 드러나서 그렇지 사실 애굽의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선택을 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우리가 살펴봤듯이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 재앙이었습니다. 이는 우상을 섬기는 모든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이 당시 애굽 사람들은 헤케트라는 여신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 헤케트라는 여신의 얼굴이 어떤 모양이겠습니까? 짐작이 되시죠? 개구리 모양이었습니다.
여러분, 우상, 우상은 어떤 신입니까? 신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냥 신이라고 하겠습니다. 우상은 어떤 신입니까? 만들어진 신이죠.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 바로 우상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이 헤케트라는 우상을, 우상의 얼굴을 개구리 모양으로 왜 만들었겠습니까? 개구리는 왕성한 이 번식력으로 알을 낳을 때 엄청나게 많은 알을 낳습니다. 이 당시에 자녀를 출산하는 것이 곧 가정의 경제, 경제력으로 연결이 되었거든요. 일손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각 가정의 꿈에도 소원이 무엇이냐? 자녀들이 많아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땅에서 잘 살아야 되니까. 자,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개구리가 알을 많이 낳거든요. 개구리 이 새끼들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겁니다. 아, 옳았구나. 이래서 이 개구리 얼굴로 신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풍요로운 삶을 기원하면서도 기원하면서 어리석게도 이 신을 만들고 우상을 만들고 헤케트 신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다 헛수고였습니다. 하나님은 헤케트를 섬기는 것이 헛되다라는 것을 애굽의 온 땅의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개구리로 재앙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섬기고 있던 이 개구리가 <laughs> 개구리가 막 나와가지고 자신들을 괴롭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나와가지고 죽었죠. 그리고 쌓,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개구리 사체를. 거기서 어떤 냄새가 났습니까? 악취가 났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땅에, 애굽의 온 땅의 사람들이 그 악취를 맡으면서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개구리 재앙을 통해서 개구리 형상의 여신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바로와 그의 백성들은 이 어리석은 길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개구리의 형상의 우상뿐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을 의지하는 것, 그것은 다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현재 이 세상에서 가장 큰 힘을 떨치고 있는 그런 존재가 저는 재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뭐 돈인 것이죠. 한 글자로 말해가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돈을 섬기고 살아갑니다. 성경에서 이 재물을 섬기는 것을 맘몬을 섬기는 것이다. 이것이 맘몬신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의 대부분이 이 맘몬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 역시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재물을 주신 것이지 재물을 위해서 사람들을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재물은 이 사용되는 도구로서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고귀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재물 자체의 가치를 두고 그것에 매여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만드시고 어떤 명령을 내리셨냐면은 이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이 가운데는 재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재물을 섬기기 때문에 오히려 이 재물에 정복당하고 재물의 다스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죠. 무엇과 얽혀가지고 일어나는 사건, 사고가 가장 많습니까? 돈입니다. 돈. 형제와 자매가 왜 다투고 서로 원수지간이 됩니까? 돈입니다. 돈. 이게 어떤 현상입니까? 재물에 매여가지고 종이 되면서 살아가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대표적인 사례로 이 재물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오직 주님만이 의지할 대상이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러한 믿음, 주님만이 의지할 분이시다라는 이 믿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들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